오늘은 우리가 제2의 광명영화제가 있습니다. 여기 저희 남편이 오늘 집행위원장으로 오늘 여기 광명 시민회관에서 요걸 지금 우리가 행사를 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광명영화제.
너무 고마워. 안녕하세요. 자, 우리 한지일 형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한지일입니다.
네.
이거 저기 장무식이 있잖아요. 그 무식이 TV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 행사장에 와서도 무식이 친구 촬영해요.
네, 해야죠.
한지일 감독님이시구나.
네.
아까 텔레비에서 봤는데.
아, 우리 이향수 가수님도 오늘 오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장수 TV 우리 두 분의 생활하는 걸 보면서 늘 행복이 무엇인지 보고 느끼고 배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행복 잘 되셨습니까? 잘 계셨어요?
제2회 광명영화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5분 전입니다. 5분 후에 정확히 이어서 함께 자리를 좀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살쪘냐?
혹 모를 착오에 대비해서 여러분들 잠시 안내 말씀을 올리면 비상구가 여러분들 보시기에 앞쪽에 있습니다.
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찾아와
좌우에 있고요. 또 뒤쪽으로 이거 이따가 없는데 요거 할 때 소개할 때 제가 이따 소개를 하면 쫙 한번 와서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마침 또 그분이 오늘 오셨습니다. 더불어서 또 호소력이 짙은 목소리의 가수 류필립 씨도 오셨습니다.
같이 오셔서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 미나 씨 축하 무대를 한번 볼까요?
네.
자, 여러분들 박수로 미나 씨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 2, 3.
아침마당 또 보이스킹 이런 데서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자, 우리 류필립 씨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류필립!
안녕하세요, 류필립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걸 전하고 또 봉사로 또 이렇게 마음을 전하면서 세상에 빛이 되고 싶은 그런 분입니다. 이분이요, 권투 선수 시절에 15전 14승 1패 전적을 갖고 계신 분이에요.
대단하신
그리고 또 이제 그 봉사를 한다 해서 이 캄보디아에 우물을 파주기로 시작해서 1호가 됐다가 이 아프리카까지 해서 이제 48호까지 이렇게 봉사를 열심히 하시고 이제는 이분이 권투 선수 또 가수 이제 배우까지 저거예요. 이번에 저기 데뷔해요. 그래서 오늘 영화배우 광명영화제에 초대된 겁니다. 자, 우리 가수 이향수 씨, 여러분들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는 사랑, 어쩔 수 없는 사랑.
진짜 목소리가 최고인 우리 김아림 씨부터 해서 나기수 우리 집행장님도 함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제 24회 대종상 조연에 빛나는 분이시고요. 또 뭐 용의 눈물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참 많으신데 우리 또 네, 코미디 김성남 씨도 오셨어요. 같이 좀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 올라오세요.
하고 동갑내기 친구입니다. 코미디언 김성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시라소니 역할을 했던 조상국입니다.
이 지구상에 있는 영화의 기본은 단편 영화라고 알고 있습니다. 영화 중에 영화는 영화의 꽃이 단편 영화라고 진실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단편 영화를 위해서 이렇게 초석을 깔아주신 광명시 관계자 여러분들께 제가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시라조냐 샤 조아니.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영화배우협회 전 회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오늘 저는 지금 진주에서 오늘 광명영화제에 오늘 2시부터 한다라고 해가지고 바로 일로 오는 길입니다. 아무튼 간에 우리 나기수 회장님께서 광명시에 이러한 광명영화제를 뿌리를 내리고 코로나 때문에 지금까지 열리지 못했던 것을 한꺼번에 오늘 이렇게 많은 각계각층의 배우들이 나기수 회장님을 지원하러 온 것만 가지고다가도 그동안의 살아온 과정을 이렇게 검증받는 것 같아서 마음이 참 뿌듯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인생은 세월이 기다려 주지를 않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자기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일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면서 후회 없는 삶이 되도록 하시고, 그리고 새로운 우리 새해에는 여러분이 꼭 바라는 대로 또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그 길로 곧바로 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자리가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서 식사비라도 내가 챙겨야 이래는 제가 했었는데 올해도 뭐 많지는 않지만은 내가 준비했습니다. 이 봉투가 너무 많아가지고 자, 우리
잘 보시고 주세요.
네. 이거 얼마 안 되지만 우리 선생님들하고 같이 식사를 좀 쓰시죠. 자, 고맙습니다. 여러분, 광명시 영화제가 1회, 2회, 10회요. 20회 가면서 여러분의 어떤 문화적인 것을 다 담아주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과 전쟁에서 못된 시어머니 역으로 자주 뵀던 KBS 탤런트 곽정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오늘 제2회 광명영화제 개막식에 저희들이 참석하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이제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든 가정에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영화배우협회 부이사장 겸 국제장을 맡고 있습니다. 광명영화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은 이 눈앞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1년 365일 동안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축하 무대를 한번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네. 한번 웃어주세요. 그 보약 같은 웃음.
네, 제가 웃질 않고 제 별명이 우울증이었는데요. 웃으면서 전원주가 조금 떴습니다.
이 웃음 들으신 여러분들은 10년 젊어지신 겁니다. 네. 자, 다른 거 없이 웃음 한 번만 띄워주세요. 그러면 최고일 것 같아요. 자, 박수!
네. 앉아나 서나 똑같은 전원주가 나왔습니다. 제가 요 키로 요 얼굴로 59년을 해먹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나니까 오늘 이렇게 무대까지 쓸 수 있는 영광의 자리가 왔습니다. 나기수 씨하고는 몇십 년 동안 같이 악곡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얼굴은 안 받쳐줘도 노래는 좀 할 줄 알거든요. 네, 앞으로 여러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광주시 영화제 무궁한 발전을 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광명시 영화제고요.
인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광명영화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항상 대학마마, 대비마마 우리 하시는 서울인 선배님.
안녕하세요. 서울인입니다. 예, 광명영화제 조사모 회원들이 왔는데 더 크게 번창하시고 이렇게 오신 분들 항상 건강들 하시고 늘 행복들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요즘 뭐
전 조사모 연예인 봉사단에서 고문을 맡고 있는 배우 겸 탤런트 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제2의 광명시 영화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희들을 초대해 주신 우리 나기수 광명시 영화인협회 회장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잘 아시다시피 요즘 한류 열풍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우리 문화예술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점점 높아지는 가운데 우리는 국제 경쟁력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특히 광명시 영화제를 통해서 시민들의 희망과 용기를 북돋아주고 문화예술을 사랑하시는 시민들에게 욕구를 충족시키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아무쪼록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지역 문화영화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광명시의 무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상작들은 창의력이 뛰어나고 구성력이 돋보이며 기교적이면서도 완성도가 높은 작품들이었습니다. 심사위원회는 장석용 전 한국영화평론가협회 회장, 허성수 시나리오 작가, 송경식 영화감독을 선정했습니다. 김민동은 좀비가 된 동생과 같이 살고 있는 경석의 하루를 실감나게 연기하였고, 장무식은 장애인인 딸로 출연하여 주제에 밀착된 거칠지만 노장의 투혼을 발휘한 배우로 남녀 연기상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의 말씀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를 동반한 최준생의 정수진, 검은 눈사람의 석희, 나도 아프다의 장무식 님이 있겠는데요.
또 제2회 광명영화제 영예 여우주연상 수상자는 나도 아프다의 장무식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장애인의 딸로 출연해서 주제에 밀착된 거칠지만 노정의 투혼을 발휘한 연기를 인정받아서 오늘 여우주연상 수상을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